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라는 것이 끊임없이 우리가 선택하고 또 결정하고 우리가 선택하고 결정한 것에 대하여서 또 책임을 져야 되는 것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무엇을 선택하고 결정했느냐에 따라서 거기에 합당한 결과를 반드시 맞게 되어 있습니다. 돈을 선택한 사람에게는 돈이 주어지게 되겠지만 돈이 주어지는 것과는 다르게 또 잃게 되는 것들도 있습니다. 명예를 선택한 사람에게는 명예가 주어질 수 있겠지만 또 그와 반대로 다른 것을 잃게 되거나 포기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편안과 휴식을 선택하게 됐던 사람은 그 순간은 편안과 휴식이었지만 그 인생의 결과는 종속과 억압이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선택 그리고 결정을 바르게 잘 해야 합니다. 이것은 단지 이 땅을 살아가며 여기에서 노력한 것과 얻게 되는 결과를 의미하는 선택과 결정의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 있어서 영생과 구원에 관한 것도 동일하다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선택하며 무엇을 결정하며 또 어떤 결과를 기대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소개되어 있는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선택의 문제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삼십칠 절 말씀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않다. 삼십팔 절에는 말합니다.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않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본문을 읽으면서 예수 믿고 싶지 않은 생각이 아주 강하게 듭니다. 신앙을 갖게 되고 종교를 갖게 되는 사람들, 신앙과 종교를 선택하게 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가정과 삶에 복이 있게 되기를 위해서 신앙을 선택합니다. 내 자녀가 잘 되는 것, 내 부모가 평안하게 되는 것, 이것을 위해서 신앙을 선택하죠. 그래서 신앙을 통해서 자녀가 잘 되고 부모가 평안하게 되고 평안한 삶과 죽음을 맞게 되고 또 우리의 삶에도 안일이 있게 되는 것, 그것을 원하는 것이죠.
그런데 본문에서 소개되어 있는 이야기는 내 부모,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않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사랑하는데, 예수님을 따르는데, 예수님을 믿으려면 아버지도 사랑하지 말고 어머니도 사랑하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여겨집니다. 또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않다. 아니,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내 아들과 딸인데, 내 아들과 딸보다도 주님을 더 사랑해야 된다고 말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위해서라면 기꺼이 아들도 딸도 포기해야 된다, 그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않다. 아니, 십자가 안 지려고 신앙생활을 하는데, 인생을 평안하고 즐겁게 살기, 살 수 있게 되기 위해서 신앙생활하는데, 신앙생활 하려고 하니까 십자가를 져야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본문을 읽으면서 진짜 딱 예수 믿기 싫은 것입니다. 이런 본문을 설교할 때에 초신자가 와 있으면 그날 설교하기가 싫습니다. 왜냐하면 어, 초신자가 와 있는데 이 설교하면 당신 오늘부터 교회 나오지 마세요 라고 말하는 것처럼 어, 여겨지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설교할 때는 초신자가 있으면 아, 심히 괴롭고, 또 신앙이 깊지 못한 분들이 이 설교를 듣-, 이 본문을 읽고 설교를 듣게 되면, 아, 그러면 설교자의 입장에서도 참 답답합니다. 물론 다른 말들로 여러 가지 묘사를 하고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답답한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본문을 정말 잘 봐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나에게 합당한 자가 되려면, 나에게 합당한 자, 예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 예수님의 은혜에 합당한 자, 예수님의 복을 누리는 데 합당한 자, 그런 사람이 되려면 예수님만을 사랑하고, 예수님만을 사랑하고 아들도 딸도 부모도 다 내다버려야 되고, 내가 갖고 있는 그 어떤 것보다도 주님이 주시는 그 십자가를 그냥 그걸 짊어지고 가야 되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냐, 아니면 이 본문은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것이냐, 이 본문을 잘 보아야 합니다. 어, 제가 결혼하게 될 무렵에 예, 제 집사람이 신앙이 참 좋았습니다. 뭐 믿음이 좋았으니까 결혼하자고 그랬겠죠. 그렇죠? 제가 전도사 때 만났는데 신앙이 안 좋으면 어, 결혼하자고 말하지도 않았겠죠. 신앙이 참 좋았습니다.
결혼을 앞에 두고 이제 이런저런 사랑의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예, 사랑의 고백을 하면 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어, 자기는 예수님이 일 번이고 나는 이 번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때려치라 그랬습니다. 어, 예수님 일 번이고 내가 이 번이면 내가 무슨 세컨드냐? 아, 때려쳐라. 난 그렇게 결혼 못한다. 그렇게 예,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순서를 바꿔서 내가 일 번, 그래, 일 번 만들어줄게. 그런데 예수님이 영순위야. 아, 예수님 영순위를 만들어 놓고 나는 일 번 만들어 버리는 거죠. 그거나 그거나 뭐가 다르냐. 예, 때려쳐라. 어, 그랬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나는 당신이 언제나 일 번이다. 아, 이 치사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느꼈겠습니까? 아니, 전도사라는 인간이, 전도사라는 인간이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말해야 되는데 예수님 사랑한다는 말을 안 하고 자기를 사랑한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혼란스러웠던 것이겠죠. 이 본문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본문을 여러 사람들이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예수님 일 번, 그리고 그 다음에 이 번은 다른 사람이 되는 겁니다. 이 번은 부모가 되기도 하고 자녀가 되기도 하고 또 남편이 되기도 하고 아내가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본문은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내가 너 누구보다 내, 나를 더 사랑해야 된다, 그런 이야기를 지금 여기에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본문은 아버지와 어머니를 사랑하라는 말입니다. 이 본문에 있는 이야기는 내 아들과 딸을 사랑하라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는 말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너에게 주어진 책무를 온전히 잘 감당하며 살아가야 된다, 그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직장 생활하게 되는 그리스도인들이 꼭 직장 생활하면서 나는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교회 일이 일 번이고 직장 생활의 일은 이 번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간혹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나의 주된 직업은 주일학교 교사고, 그리고 부수적인 직업이, 그러니까 부업이 내가 출근하고 있는 직장이다, 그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이 성경을 아주 많이 오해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 본문에서 주님이 내게 합당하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면서 지금 아들보다 딸보다 나를 더 사랑하라 하는 그 이야기는 지금 아들보다 딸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어떤 무엇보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이 주신 일은 무조건 우선적으로 다 하고 직장 생활은 그 두, 두 번째 순위다, 그렇게 이 본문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본문은 아들, 딸 버리고 부모 버리고 무조건 신앙생활 잘해야 된다.
직장도 버리고 어떤 것도 다 버리고 교회 일 먼저 해야 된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 데가 있습니다. 이단들이 이렇게 가르치는 겁니다. 그 많은 이단들이 이렇게 가르쳐서 이걸 이렇게 해야 하나님 나라의 복음에 합당한 줄로 알, 알게 만들죠. 그러니까 이 본문이 헷갈리기 딱 좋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속아 넘어가게 됩니다. 근데 본문은 이런 의미입니다. 예수님을 사랑, 더 사랑해야 한다는 이 말은 아들과 딸을 사랑하는데 예수님을 사랑하는 행위로 사랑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사랑하는 행위를 선행하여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행위로 부모를 사랑하고 아들과 딸을 사랑해야 된다. 예수님의 명령을 순종하는 그것을 선행함으로 그것으로 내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는 것, 내 가정의 일을 해야 되고 내 직장의 일을 잘 감당해야 된다. 그런 말입니다. 이 본문이 그러니까 말은 좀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은데 조금 애매합니다. 조금 애매해서 그래서 이 본문이 그 다음에 연결하여 있는 이야기를 보면 연결하여 있는 이야기들이 여기에 이 세 가지 이야기가 전혀 안 맞는 이야기들이 한꺼번에 같이 모아놨습니다. 삼십구 절에 보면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자기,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이 삼십구 절의 말씀이 삼십칠 절, 삼십팔 절과 연결이 된다고 봅니까? 우리 아라 선생님 공부를 많이 했으니까 막 읽어보면 이게 연결점이 있습니까? 비슷한 단어도 없습니다. 연결이 안 됩니다. 연결이 안 되는 것이 덜렁 나와 있습니다. 거기다가 사십 절부터 소개되어 있는 말씀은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이라고 갑자기 나오게 되는데 그 이야기도 앞뒤 관계가 전혀 안 맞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지금 내게 합당하다 하는 이야기를 꺼내놓은 그 이야기, 아들과 딸을 사랑하는 것보다 나를 더 사랑하는 것, 나를 더 사랑해야 된다. 부모를 사랑하는 것보다 나를 더 사랑해야 된다. 그래야 나에게 합당하다 하는 말씀을 해놓고 갑자기 자기 목숨을 잃은 자는 얻을 것이요. 이 말이 논리적으로 어디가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까? 전혀 생뚱맞은 다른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거기다 갑자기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이 이야기는 또 갑자기 왜 나온 겁니까? 이 이야기가 앞뒤가 연결되는 이야기가 아닌 것이죠. 그러니까 문맥적으로 보면 연결되지 않는 이 세 가지 이야기가 동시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러면 이것을 이 세 가지 이야기를 동시에 여기다 뒀다는 이야기는 연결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에는 보이지 않는 연결점이 있다는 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아버지, 부모를, 아버지와 어머니를 사랑하는 것보다 나를 더 사랑, 아버지나 어머니를 더 사랑하는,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않다. 이런 이야기를 말씀하시면서 그 이야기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표현들이지만 그 이야기에 대한 설명을 하는 것으로 이 본문을 읽어, 읽게 돼야, 그래야 이 본문을 온전히 읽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본문은 그러면 이 예수 그리스도 사랑하는 것이 선행돼서 부모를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것이 선행돼서 그래서 어, 그 아들과 딸을 사랑하고 또 자기 책임을 다 감당, 거기에 해당되는 자기 책임들을 다 감당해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를 여기에 이야기하면서, 그러면서 그 일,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으로 부모를 사랑하는 일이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소개하는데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 일은 목숨을 거는 거야 라는 말입니다. 목숨을 거는 거야. 목숨을 거는 거야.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사랑함으로 부모를 사랑하는 것은 부모를 사랑하는 그 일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목숨을 건 것처럼 목숨을 걸어야 하는 거야. 그렇게 되어야 나에게 합당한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 본문을 완전히 잘못 읽으면 부모 사랑을 제쳐놓고 예수님 사랑하고 교회에 붙들려 있어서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거기에 맹종하고 가야 된다, 이렇게 보여지게 되지만, 그런데 이 본문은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을 토대로 하여 부모를 사랑해야 되고 또 형제, 자녀를 사랑해야 되는데, 그렇게 사랑하는 것이라는 것은 거기에 목숨을 잃는 자가 되어야 한다. 거기에 목숨을 거는 자가 되어야 한다 하는 말입니다. 부모를 사랑하는데, 자녀를 사랑하는데, 그리고 부모를 사랑하고 자녀를 사랑하는 그 십자가를 짊어지는데 목숨을 걸어야, 그래야 주님께 합당한 자가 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본문 여기까지 읽어보면 이 본문은 이런 말입니다. 주님은 지금 여기에 소개되어 있는 이 명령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느냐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내가 사랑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죽었잖아. 너희를 사랑하는 것을 위해서 내가 십자가를 지고 죽었잖아. 그러면 이제부터 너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하면 이런 거야. 내가 죽었던 그 자리에 너희가 나를 사랑함으로 나를 대신해서 거기에서 죽어야 되는 거야.
그 이야기를 말하는 겁니다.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이 중요한 <laughs> 말이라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죽으셨잖아요. 그렇게 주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나타내셨잖아요. 그런데 지금 주님께서는 하늘 보좌 우편에 가셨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이런 거예요. 너희가 나를 사랑하는 자가 돼서 내가 사람들을 위해 십자가를 지고 죽었는데 너희가 나를 대신해서 내 부모를 위해 십자가를 지고 죽는 자가 돼야 돼. 내 아들과 딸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죽는 자가 돼야 돼. 나를 대신해서 그렇게 해야 돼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에 여기에 소개되어 있는 이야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이 이야기는 이렇게 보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대신하여 죽음을 각오하고 부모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주님께 합당치 않다. 이런 의미로 이 본문을 보아야 합니다. 그러면 지금 이 본문은 우리에게 이것을 묻고 있는 겁니다. 너희는 사랑하는 공동체가 되어 있느냐? 너희는 너희 가족을 사랑하고 있느냐? 너희는 너희 아들과 딸을 사랑하고 있느냐? 그런데 어떻게 사랑하는데, 어떻게 사랑하는데 정말 나를 대신해서 죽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는 마음으로 그렇게 사랑하고 있느냐? 아니면 예수님과 상관없이 예수님 빼놓고, 예수님 빼놓고 그냥 너희 마음대로 사랑하고 있느냐? 너희 마음대로 사랑하고 있다면 주님께 합당치 않은 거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지금, 우리는 지금 이 주님의 말씀에 응답을 해야 합니다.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부모를 사랑합니다. 자녀를 사랑합니다. 그런데 부모 사랑과 자녀 사랑하게 되는 그 자리에서 어떻게 서 있느냐 하면 그냥 부모를 사랑합니다. 내가 부모를 사랑합니다. 어떤 방식으로 사랑하느냐 하면 내 방식으로 사랑합니다. 부모가 원하는 방식도 아닙니다. 어느 누구도 원하는 방식이 아닙니다. 그냥 내 방식으로 내 뜻대로 부모를 사랑합니다. 자녀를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수많은 부모, 부모들이 자녀를 사랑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사랑하느냐? 자녀들이 원하는 방식도 아닙니다. 그냥 자기가 원하는 방식으로 내 자녀를 내가 사랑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사랑하며 살아가는 그 사랑, 그 사랑이 고귀해 보이기도 하고 때로는 그 사랑이 때로는 무거운 십자가를 지는 것처럼 보이게 되기도 하지만 그 사랑이 의미가 있느냐? 그 사랑 주님께 합당치 않은 것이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사랑해야 되느냐? 나는 오늘 주님을 대신하는 자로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랑하시는 그 일을 내가 주님을 대신하여 그 사랑을 이루어가는 겁니다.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우리를 사랑하심처럼 그렇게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십자가, 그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대신하여 그 사랑을 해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때 우리는 주님께 합당한 자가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와 사랑하는 성도들이 교회 안에 정말 이런 사랑을 이루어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공동체가 서로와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는데 그냥 오래 만났으니까 내가 친하니까 그냥 내 방식으로 사랑함이 아니라 나는 오늘 누군가를 대할 때 그리스도를 대신하는 자가 돼서 그 사랑으로 사랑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이루어가는 자여야 합니다. 내가 우리 아라를 바라보면서 그리스도가 돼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아라를 사랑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 석집사, 석장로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 권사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그리스도께서 행하시고자 하는 그 사랑을 내가 그분을 사랑함으로 그 사랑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주님께 합당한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저는 우리에게 이런 서로가 서로를 대할 때 그리스도가 돼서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그 사랑을 이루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안 쉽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셔야 했거든요. 안 쉽다는 겁니다. 내가 십자가를 져야 되는 것이죠. 오늘 설교 제목이 예수를 대신할 용기. 우리에게 그것이 있는가? 내가 지금 예수를 대신할 용기가 있는가? 예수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고 형제를 사랑할 용기가 있는가? 내가 예수님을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이 지셨던 그 십자가를 지고 대신해서 그래서 내 부모, 내 가족, 내 자녀 사랑할 수 있는 용기가 있는가? 그 용기를 지금 나는 갖고 있는가? 그 용기가 있는 사람에게 합당하다는 이야기를 하고 난 다음에 그 뒤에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상급이 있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뒤에 설명하고 있는 거, 나를 영, 너희를 영접한다는 이야기잖아요. 사십 절 이하에서 마지막 절까지 소개되어 있는 이야기가 아, 이 본문을 잘 읽-, 여러분이 그냥 여러분이 국어를 잘해서 잘 읽으시면 이 본문을 딱 읽으시면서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오늘부터 목사님께 잘해야지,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이 본문을 국어, 여러분의 국어 실력이 탁월함으로 읽으시면 어, 오늘부터 목사님께 잘해야지, 그렇게 생각합니다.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다. 이 너희가 뭐예요? 제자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나를 영접하는 자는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다. 그러니까 목사에게 잘해야 된다. 성경을 이단들이 이렇게 풀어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한 대로 그냥 속아 넘어가시면 이단들이 풀어가는 방식으로 속아 넘어가는 중인 거예요. 물론 이 본문이 그런 의미가 전혀 없는 건 아닙니다. 전혀 없는 건 아니지만, 그런데 이 뒤에 같이 다 담겨 있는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의 앞에 있는 이야기를 함께 보아야 하는 겁니다. 함께 보아야 하는 거예요. 사람을 대할 때 어떻게 대해야 되느냐? 주님의 사람으로 대하여야 된다는 거예요. 선지자로 대해야 되고, 누군가를 대할 때에 주님의 제자로 대해야, 소자로 대해야 되고, 주님의 사람으로 대해야 된다. 그 말은 주님이 그 사람에게 나타내고자 하는 그 마음가짐으로 그 사람에게 사랑을 나타내야 하고 그 사람을 섬겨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도들의 입장에서는 목사를 바라보면서 주의 종으로 여겨서 내가, 내가 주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것이 되어야 하는 것이겠고, 성도, 목사는 목회자와 또 성도, 목회자는 성도들에게 대할 때 한 사람 한 사람을 주께서 보내신 사람으로 여겨서, 그래서 주님을 대신하여 그분에게 주님의 사랑을 드려야 되는 것인 거죠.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거기에 상급이 있다. 그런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결, 용기를 가져야 되느냐? 힘들더라도 어렵더라도 주님을 대신할 용기. 그런데 이 주님을 대신할 용기가 내가 주님을 대신해서 높아지는 그것이 아니고 주님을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고 사랑하는 겁니다. 주님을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고 섬기는 겁니다. 그렇게 될 때에 우리 주님께 합당한 자가 되고 그 주님께 합당한 자로 주님이 허락하시는 상급이 있게 된다는 것이죠. 저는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서로를 대하면서 주님의 사람으로 대해서 주님이 그 사람에게 베풀고자 하는 그 사랑, 그 섬김을 내가 대신해서 그 일을 하는 거예요. 그 일이 힘들어도 그 일에 대한 용기를 내서 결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주님의 상급이, 주님에게 합당함이 풍성하게 되고, 그래서 그 은혜가 가득한 천국이 우리 교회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 같이 하겠습니다.